오프닝부터 심상치 않죠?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세이큰을 들고 왔어요. 오랜만에 포세이큰을 하는데요. 전 황보 좀 시끄럽습니다. 아침에 해서 좀 실력이 떨어져서요. 원래도 그랬지만 아무튼 이제 가볼까요? 오늘도 외계인입니다. 오늘 효과음 때문에 시끄럽습니다. 언제나 기계를 찾는 성진이 오늘도 못합니다. 기계차 에반데 다스테페 크크 세상이 날 억까해. 이게 무슨 회복품인가. 이건 어떻게 명이 미끼 던지면 뻔뻔함. 기계 어딨지? 여기 있다. 오, 통과해놨네. 알아였지. 지금 플레이 해야 함. 머리 좀 써야 함. Level up nice. 어, 토가 죽었네. 알바노. 계속 할게요. 시간 없음. 응? 살려줘요. 어, 뭐야, 가잖아. 나 못하는데? 이제 보니 놀이피가 천백십일. 안 맞음. 맨날 나만 쫓기더라. 왜 하필 나? 콜라 나니. 해치웠나? 아니네. 방금 뭐 지나간 것 같다고요. 아니에요. 이 캐가 가지고 싶은 비 같지 않나요? 이 스킨 맘에 듦. 여러분, 그럼 이만 안녕.